볼꺼짐이 발생할 수 있다든지 눈이 무거워질 수 있다든지. 보톡스는 사실은 생화학 무기로 개발되었고 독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라이프 오브 엠레드의 고범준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보톡스 많이 맞으시죠? 잘 알고 맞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좀 해결해 드리고자 보톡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톡스는 사실은 상품명입니다. 스테이플러를 호치키스라고 부르잖아요. 상품명이 호칭이 돼버린 경우가 많이 있는데 보톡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엘러간사에서 만든 보툴리눔 톡신을 기반으로 한 약품명이 보톡스인데 널리 사용되다 보니까 보툴리눔 톡신들이 다 보톡스로 불리고 있습니다. 사실은 보톡스는 이름은 좀 어렵지만 Clostridium botulinum이라는 세균으로부터 추출한 독소입니다. 그 독소를 굉장히 희석을 해서 사용하는 약물입니다. 원래는 이제 생화학 무기로 개발되었고 적합하지 않아서 퇴출이 되었다가 나중에 의료계에서 조금씩 쓰이기 시작했던 약물인데요. 우리 몸에 들어갔었을 때 그 아세틸콜린의 분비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신경이 근육한테 일을 못 시키게 합니다. 그거를 이용해서 눈가에 써봤을 때 주름이 펴지더라, 이런 발견을 하게 되었고 현재로는 미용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톡스를 이용을 해서 어떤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보통 제일 많이 시술하는 것들은 이마 주름이나 미간 주름 혹은 눈가 주름, 주름 개선을 위해서도 많이 쓰시고요. 측두나 사각턱 이런 윤곽을 위해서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톡스는 근육의 신호 전달을 막아줌으로써 근육이 일을 못하게 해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육은 사용되지 않으면 퇴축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팔이나 다리를 다쳐서 기부스를 했다고 생각을 해보면 오랫동안 사용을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근육이 작아지는 것처럼 얼굴에 있는 근육들도 보톡스를 통해서 잡아놓게 되면은 점점 그 기능을 잃어가고 퇴축되게 됩니다. 그걸 이용한 게 사각턱 보톡스, 측두근 보톡스인데요. 보톡스를 맞아서 사용을 못하게 함으로써 근육이 작아지는 효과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름에 쓰는 이유는 이마주름이나 미간주름이나 눈가주름이나 다 근육의 사용에 의해서 바깥층에 있는 피부가 딸려오면서 자꾸 접혔다 펴졌다 되게 됨으로써 주름이 생기는 건데, 그런 부분들을 예방함으로써 주름을 개선하는 원리입니다. 얼굴뿐만 아니라 바디에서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승모근에도 많이 쓰이고 있고 종아리 같은 경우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웨딩을 하실 때나 뭐 드레스를 입으실 때 직각 어깨 라인, 예쁜 목선을 위해서 시술하는 경우도 많으시고, 종아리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해서 무다리 같은 경우 이제 알통이 좀 크게 잡히시는 분들은 힐을 신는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보톡스를 통해서 근육을 줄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보톡스는 잘 사용하면 굉장히 효과적이고 만족도를 줄 수 있는 시술인데요. 무분별하게 시술해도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톡스를 잘못 사용하게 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근육을 너무 많이 줄여서 볼꺼짐이 발생할 수 있다든지, 이마 주름이 너무 펴져서 눈이 무거워질 수 있다든지 불편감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용량을 주사하게 되거나 잦은 빈도로 시술을 하게 되면 보톡스에 대한 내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보톡스 내성이라고 표현을 드리지만 면역력이 생기신 건데요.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그거에 대한 항체가 생겨서 빨리 극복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보톡스에 대한 면역이 생기시면은 나중에 이제 보톡스가 들어왔었을 때 몸에서 그걸 빨리 분해해 버립니다. 그래서 효과가 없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톡스를 시술하실 때 정량을 맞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적절한 용량을 적절한 위치에 맞게 되는 건 시술자의 판단에 따르게 되겠죠. 그래서 시술자의 역량이 중요하게 되고 의료기기의 힘을 빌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톡스 시술을 할 때 초음파 진단을 통해서 보톡스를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육의 분포라든지 넓이라든지 두께라든지 깊이라든지 이런 걸 판단할 수 있게 되고, 그에 따라서 적절하게 보톡스 용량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복합 단백질을 받아들일 때 크기가 작을수록 면역이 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보톡스를 고르실 때는 그런 제품들을 찾아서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궁금하신 부분이 풀리셨나요? 이번에는 저희가 직접 초음파 진단을 통해서 보톡스 시술을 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왼쪽 근육이 훨씬 작으신 것 같아요. 근육 두께도 더 적으시고 진행하겠습니다.